안녕하십니까. 송현 임시영입니다. 이제 십칠 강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십칠 강째는 이자입니다. 이자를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 작을요 어릴요 그래요. 작을 요자는 생명이 실처럼 길게 계속되어 가는 것을 염려하심을 의미한 부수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생명, 성경 본문은 영생할까 하노라. 실처럼, 여기 실사자 아시죠? 여기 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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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실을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생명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그럴 때도 전부 이자가 막 몇 개씩이나 들어있어요. 계속 한자, 계속자, 계속 글자를 보면 이 글자가 몇 개가 들어있냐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이란 두 글자에 여섯 개나 들어있어요. 이자가. 그러니까 영생이란 말 그대로 생명의 계속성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영생할까 하노라. 영생하면 안 되잖아요. 죄인이니까. 죄인이 오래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 일만 방해하지. 그래서 계속이란 단어에는 두 글자 모두 작을 요자와 길게의 실사자로 구성되어 있다. 동남아시아 이제 저쪽에 저쪽에 가면은 뭐 생명을 의미한다고 실로 이렇게 묶어주고 그런 것도 내가 그 텔레비에서 본 바 있습니다. 그 의미는 실이라고 하는 거, 실사니까 실이라고 하는 것만 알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실하고 틀린 거예요. 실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부터 긴 것이 아니고 거기다가 날을 대서 길게 길게 만들어가는 것이 실이에요. 그 재료를 대지 아니하면 실이 됩니까? 새끼 꼬을 때도 보십시오. 그냥 새끼가 꼬아집니까? 자, 집, 짚을 하나씩 대가면서 또 이제 대고 또 대고 그래서 시, 길게 새끼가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 실이 마찬가지예요, 그게. 그래서 실 사자를 의미한, 그래서 실처럼 자손이 길게 이어간다. 그런 때 계속해서. 그래서 계속이란 단어는 그 이제 이자는 그 계속이란 단어의 부수예요. 부수 말했죠? 머리글이라고. 그래서 계속이란 단어는 두 글자 모두 작을 요자가 길게의 실사자로 어, 구성되어 있다. 이는 당연히 실처럼 길게 영생을 하면, 길게 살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길게 영생할까를 의미한다. 의미한 글자예요. 하나님께서 이 죄를 진 사람이 서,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영생하고 안 되니까 염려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시키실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영생을 염려하신 이유는 이미 죄에 깊이 빠져버려 돌이킬 수 없으므로 어쩔 수 없이 내려진 결정이다. 이 한자에는 이렇게 적혀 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는데 아담과 하와 하나님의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뱀이 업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양자, 양자 그랬대. 양자. 뱀이 양자로 데려가 버린 거예요. 업어가 버린 거예요. 기를 양자 이게. 그게 자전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친아버지한테서 있지 아니하고 뱀 말을 듣고 뱀을 따라가 버렸으니 뱀의 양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뱀 종류로 하고 있는 거 인간들은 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뱀에서 떠나서 하나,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많아졌지만은 아브라함 이전까지는 백 퍼센트 뱀 치하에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자전은 작을 요자를 붓으로 하여 실사자를, 실사를 써서 영생의 염려를 나타내고 있다. 때문에 단절, 단절자에도 여기 써 있어요. 단절이란 뜻도 사람의 생명이 영원할 수 없도록 도끼 근자가 들어있어요. 잘랐다. 오늘날 과학적으로 밝혀진 유전자의 그림을 보면 작을 요자와 및 실사자 그대로 그려진 것을 알 수 있다. 또 이 부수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이어져 내려왔다는 의미의 하늘현자. 자, 하늘현자는 이렇게 쓰죠. 이 위에 이 자는 두 자거든, 두. 여호와 하나님 두 자에 이게. 아, 글자 상형도 그렇잖아요. 하늘 위에 계신 분, 하늘 위에 중심에 계신 분, 그 중심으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생명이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현자예요, 이게.
어. 선악과 사건으로 이미 참 생명을 잃어버려 유령같이 되었다는 글자도 있다. 그런 글자도 있어요. 사람이 유령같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지금 사람이 첫, 처음 아담과 하와가 죄 짓기 전 그 사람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지만은 그 형상을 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영을 보시거든요. 영이 얼마나 고약하게 생겼는지 정말로 나 깜짝 놀랐어요. 그 글자를 보고 나도 그걸 참 봤다고 말할 수도 없으니까 내가 말을 안 하지만은 아무튼 깜짝 놀랐어요. 겉만 보는 것이 아니고 속을 봐야 돼. 하늘을 알게 되면 자동적으로 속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 다음에 이자는 집엄자입니다. 집엄, 집. 이 글자 집엄자는 다시는 침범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 다스리고 덮고 감싸고 담을 쳐서 보이지 않게 가렸기 때문에 다스릴 비, 감, 갖출 비, 덮을 비, 감쌀 비, 담서, 담서, 가릴 아, 자 등 담장을 치고 가렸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가, 다스릴 비, 갖출 비, 덮을 비, 다스리고 갖추, 갖추었고 덮고 감싸고 이렇게 해서 다 감싸, 그 부수에게. 성경 본문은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고 한 염려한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따먹지 못하도록 다시는 그 길을 행하지 못하도록 전부 가리고 감싸고 이렇게 해서 안 보이게 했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생명나무 실과를 볼 수가 있나요? 못 봐요. 이렇게 덮어 가려버림으로써 다시는 에덴 동산과 그 중심의 생명나무가 인간의 눈에 띄지 않게 되고 만 것이다. 이곳의 생명나무야말로 참 진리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려지고 말았다는 것은 인간의 눈에 진리가 보이지 않게 됐다는 뜻이다. 그래서 참진자가 이렇게, 참진자 지난 시간에 말해, 말씀드렸죠? 변해버렸는데 이 글자의 차이점에서 보면 앞자는 에덴 동산에서 중심이 보이는 거, 중심이 다 보이고 진리도 보이고 다 눈이 그렇게 진짜의 눈이 보인 거예요. 그 철자가 어떤 철자냐 그러면은 이 철자예요. 이 철자와 같은 자는 무슨 동자는 뭐냐라면은 철학이라고 했어. 철자 말이에요. 요자예요. 이 자는 무슨 자냐면 요 위에 부분만 해서는 꺾을 절이라고 한다니까요. 꺾을 절. 나무를 꺾고 실과를 꺾고 그리고 먹었어. 그러니까 눈이 밝아졌어. 그래서 밝을 철자예요. 어떤 눈이 밝아졌냐? 하늘 눈은 감기고 세상 눈만 빤하게 밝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을 만일의 경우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철학을 한다면 이 철자를 쓰면 안 된다니까요. 이거는 하늘 중심과 땅 중심이 일치된 것을 말하는 철자예요. 이것도 밝을 철자, 같은 자라니까요. 기왕에 하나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철학을 한다면 이 철자를 써야 되는 거예요. 원래 있던 철자를. 이거는 선악과 목은 먹고 세상 눈만 밝아진 철자예요. 그냥 이런 자는, 그러니까 글자를 구분해서 쓸 줄 아는 그 정도까지는 가야 뜻도 알고 행위도 안 하고 뱀에게 종노릇 안 하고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 구분된 것을 모르니까 아주 나쁜 글자 같은 거, 뱀이 사건을 저지른 그런 글자까지도 이름으로 쓴다니까요. 자기 이름을. 한자는 진리이기 때문에 아무나 쓰면 안 돼요. 특히 이름자 같은 것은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은 말이에요. 이게 또. 이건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길게 걸을 인이에요. 길게 걸을 인. 이 글자는 성경 본문 영생할까 하노라. 생명 연장 그러잖아요. 연장 연, 안당해서 그 연자의 부수예요, 이게. 연장하지 못하게 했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자입니다.
이거는 들공 맞잡을 공자예요. 손 맞잡을 공자. 들공 맞잡을 공. 이 글자를 어디다 썼냐 그러면요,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리고 생기를 그 코에다 불어넣으셨어. 그러니까 그 생기 때문에 살아서 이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서 두 손을 잡고 이렇게 일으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자가 무슨 자냐 그러면은 이 자예요. 아시죠? 무슨 자인지? 이게 코비자예요. 코비자의 고자는 같은 자는 뭐냐라면은 이것만 해도 코비자예요. 왜? 눈 위에 점을 찍었잖아요. 이 코, 눈 위에 코, 여기다 숨을 넣, 생명의, 이거 생명 아닙니까? 요, 요거, 요거. 생명의, 생명을 그 코에다 불어넣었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코비자, 그 코비자에 요것은 지금 요 밑에 부분, 요 부분 아닙니까? 그, 그때도 썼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이 들공자는 성경 본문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생명, 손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과지를 따가지고 두 손 들어가지고 그래서 따가지고 먹을까 봐서 영생, 그래가지고 영생하면 큰일 나잖아요. 죄인이니까 염려하셨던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 본문 그대로예요, 그냥. 어? 두 손을 들어서, 두 손을 들어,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담과 하와 흙으로 지었는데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살아서 살아나니까 손을 맞잡고 이렇게 들어 올렸어. 그때도 이, 이 글자를 썼다니까요. 요, 요, 요 글자를. 요 글자를. 그래서 그 같은 자. 그래서 이 손 맞잡을 공, 들공자의 의 동자는 같은 자라면 그 말이에요. 동자는 두 손의, 두 손을 의미하는 손수자 두 개. 이런 글자도 있어요. 어.
요, 요, 여자하고 여자하고 같은 자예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두 손을 맞잡아. 맞잡아서 선악과를 따먹고, 그럴까 봐서 생명나무를, 생명나무의 과실을 따먹고 영생하면 안 되니까 쫓아냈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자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순서대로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이 글자가, 이 그 부수가, 이 부수 세계 말씀드렸죠. 요 부수 머리글, 한자 옥편에 있는 수만 자나 되는 그 머리글이거든요. 그게 여기 한자에 다 딸려가지고 그 많은 글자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끝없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다 관용 못하죠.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명명백백하게 딱 근본을 드러낸 일이, 드러난 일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난 이후에 처음이라니까요. 누가 성경하고 대조해봤겠어요? 대조해볼 사람이 없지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 못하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온지를 모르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이런 순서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었는가 모르는 거예요. 요거는 뭐냐 그러면 주살익 그래요. 요거자 주살익, 빼앗을 익 그랬어요. 이건 뭐냐 말하면은 이 글자는 주살익, 해익, 뜰익, 빼앗을 익자인데 이 그 의미는 오니의 줄을 매서 화살을 쏘아 맞추어서 햇대에 걸어 이로 뜨게 해서 하늘 높은 곳으로 빼앗아 버렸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끌어가 버렸다는 얘기예요. 끌어가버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줄이잖아요. 이 줄. 생명나무를 끌어가 버린 거예요. 그것이 어디에 있냐 그러면은 결정적으로 이제 끌려가, 끌어가 버린 것이 어디에 있냐 그러면은 요, 요겁니다. 이 양자는 원래 이렇게 반듯했어요, 여기. 그런데 날아갔던 날개 상자만을 쓸 때는 어떻게 쓰냐 그러면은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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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을 요렇게 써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기두자를 원래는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쓴다니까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날아가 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그 의미로 이 글자는 빼앗아갔다. 하늘로 끌어올려가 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나무가 세상에 없어. 왜 없냐? 끌어가 버렸으니까 하늘로. 그러니까 회, 익, 들, 익, 빼앗을 익, 빼앗아가 버릴 거예요. 하늘로. 인간이 그걸 따먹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고래를 잡을 때 그 줄낚시를 딱 쏘아서 고래가 딱 끼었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끌어올린 것처럼 낚시 그 고기 끌어올린 것처럼 딱 쏘아가지고 끌어가 버렸다는 거예요. 하늘로. 인간에게서 생명나무를 빼앗아 하늘 높은 곳으로 가버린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일찍 죽는, 죽게 하는 일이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죄 이전의 아담에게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경고하셨으나 생명나무만은 그러한 경고를 하지 않으신 것은 그 이 실과를 먹음으로써 생명을 얼마든지 연장시킬 수 있게 하셨기 때문이다. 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당부하실 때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지 마라 그런 것이 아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만 따먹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그럼 생명나무 왜 그래? 그때는 죄를 안 지었으니까 얼마든지 따먹고 이야, 생명을 연장해서 오래 살아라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난히 생명나무는 놔두고 선악과 나무만 먹지 말라 그런 거예요. 선악과 열매만. 그랬는데 죄를 짓고 나니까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끔 그걸 하늘로 끌어올려 버렸다 그래. 그 말이 그 글자가 날아가 버렸다. 이자예요. 그 다음에 생명나무만은 그러한 경고를 하지 않으신 것은 어, 지금 말한 그대로입니다. 그 예수님 오셔가지고 내가 생명의 떡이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끌어가 버린 것이 다시 내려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양자가 이게 참 귀한 글자입니다. 이게 우리는 그 양이라고 하면은 염소같이 생긴 거, 그, 그 순한 양 그 정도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신목이에요. 신목.
그래서 양은 선이다 그랬어요. 자전에는. 양은 선이다. 선은 선악과예요. 그게. 양은 선이다. 그래서 내가 생명의 떡이로라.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어린 양 예수 그러잖아요. 이 양자 좀 볼까요? 자, 물에다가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떤 양자가 되냐면 오 대 양 그럽니다. 오 대 양, 육 대 주 그러죠? 그러면 바닷물 오 대. 그 다음에 또 양, 양막 그래. 양수 그러고. 애기를 생명을 싸고 있잖아요. 양막, 양수. 다 이라 들어갑니다. 전환. 그런데 인간이 그것을 갖다가 가짜로 쓴 것은 거짓 양자가 돼버린 거예요. 사람이 다 붙여가지고 거짓 양이라 한다니까요. 인간은 그 진실이 없어요. 진리가 없습니다. 인간은 진리를 알지도 못하는데 무슨 진리를 인간이, 인간에게서 나오겠어요. 지, 인간으로 해서 진리가 숨겨져 버렸는데. 그리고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그러니까 올려가 버린 것이 내려온 것이 예수님이에요. 어린 양 예수 그러잖아요. 왜 하필 양이라고 그래요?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생명나무 실과예요 그게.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산 내 살이로라 고 말씀하심으로써 아담을 에덴 동산에 추방하실 때 빼앗아 하늘로 올려가 버렸던 그것을 다시 내려보내주신 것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창세기를 보고 예수님 말씀을 딱 대조해보면 와, 이거 이분이 진짜 중에 진짜구나. 그거 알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십팔 강에 말씀드리겠습니다.